네, 저희 동네가 어, 산 정상에 있는데 저희 가게에서 도로 하나 건너서 오면은 걸어오면은 여기 카페가 몇 군데가 있어요. 여기는 그 중에 하나인 윳쿠루라는 곳이고요. 어, 영업시간은 이렇게 돼 있고 쉬는 날은 화요일. 여기는 유명한 바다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맑은 날은 정말 초록빛의 어, 맑은 바다를 볼 수가 있어요. 저희는 지금 런치를 먹으러 왔는데 어, 뭐 모든 런치 메뉴가 팔백오십 엔, 구백오십 엔, 네, 천 엔을 안 넘는 가-, 가격이고, 그리고 런치 외에도 뭐 디저트, 음료수, 네, 카페에서 파는 것들이 있고요. 여기 말고 주변에 사실 더 유명한, 어, 관광객들이 많이 오는 카페나 식당들이, 어, 몇 군데 있는데, 근데 여기도 네, 어, 저는 특히 카레 밥 맛있게 잘 먹었어요. 어, 보통 이렇게 전망이 좋은 카페나 식당은, 어, 가격이 조금 세죠. 예. 어, 주변에 유명한 곳들은 거의 천이백 엔, 천오백 엔 정도 받는 것 같은데, 여기는 뭐 천 엔 밑으로, 예, 음식도 잘 나오고요. 어, 저는 굉장히 맛있게 먹었습니다.
너 안 나오고 있어.
네, 그럼 지금까지는 니라이카나이로 가는 가장 빠른 지름길 빌린다 렌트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